예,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히어로팩토리 퓨노 제트 머신입니다. 예, 요거는 저번 에버워크는 한번 보여드렸죠? 예, 보여드렸는데 딴 사정이 생겨서 또 하나 어떻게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. 요거는 만 이천구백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요. 요거는 보통 만 구천구백 원 정도에 판매를 하는데, 토이마트라는 데 가서 요거 이십오 퍼센트 할인 받아서 만 팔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. 예, 이렇게 생겨서, 예, 멋지게 생겼죠? 머신이고 이렇게 이제, 어, 퓨노가 타고 있는 제품입니다. 사사공일팔 제품이고요. 예, 점퍼가 하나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꽤 크죠, 규모는. 어, 빨리 짝퉁도 머신이 나와야 되는데 나오긴 나온 것 같은데요. 아직 그 국내에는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예, 좀 박스가 커서 그런가? 예. 자, 오늘 또 조립을 해봐야 되는데 어딜 뜯어서 조카한테 안 걸리고 <laughs> 조립을 할 수 있을까요? 잘해야겠죠? 저번에 옆을 뜯었더니 너무 잘 보이더라고요. 오늘은 밑을 뜯어서 안 보이게 새 거를 주는 것처럼 다시 원상복귀를 시키겠습니다. 아, 힘들다. 네, 밑을 하다 뜯어볼게요. 그리고 조심하실 게 뭐가 있냐면, 딱 어이구, 많기도 하여라. 아, 이렇게 돼 있는데, 이 본체 같은 경우는 비닐이 안 들어있고 따로 들어있는데, 저번에 요거를 빠뜨려 가지고 잊어버린 줄 알았습니다. 조카 울고 불고 난리가 났습니다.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죠? 예, 스티커 있고요. 꽤 많네요. 블럭 수가 얼마나 걸릴까요? 어, 필요한데. 나와라, 품들아. 어, 이 비닐 뜯는 소리는 언제나 들어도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퓨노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아, 퓨노 부품들이 다 어디 갔니? 팔, 팔, 가슴, 가슴. 레고 할 때 가장 번거로운 것 중에 하나가 부품 찾는 거. 에이, 다리 끼시고요. 다리 끼시고, 몸통 껴주시고, 얼굴 껴주시고요. 예, 히어로, 요거 히어로팩토리 미니 피규어에는 얼굴에 프린팅이 안 돼 있다는 건 다 아실 거고요. 예, 얼굴 껴주시고, 팔 끼워주시고, 팔 끼워주시고. 예. 저기 저번에 그 데쿨에서 하나 요거 조립한 거 있었는데, 아, 데쿨도 요거 똑같이 생겼네요. 예. 그 다음에 예, 코어를 꽂아 주셔야지 짜자잔 눈이 들어오겠죠. 그리고 점퍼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점퍼 더 끼워 주시고, 이거 맞죠? 이게 또 잘못 껴서 또 엉뚱한 부품하고 바뀔라. 눌러주시면 <clears throat> 점프를 하는 점퍼입니다. 나쁜 놈이죠? 예, 나하고 저거 좀 절로 가 있고, 아이고, 또 이렇게 막상 보니까 또 부품이 또 얼마 안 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. 스티커는 제가 붙이면 안 되니까 스티커는 따로 빼놓겠습니다. 우리 조카님이 붙이셔야겠죠? 예, 설명서인데, 아, 새끼 또 이거 주면 또, 아, 이거 또 사달라 저거 사달라 그럴 텐데, 사달라면 사줘야죠. <laughs> 요즘 너무 많이 사줘가지고. 근데 요즘 정품은 잘 안 사주는데, 좀 어제 좀 뭔가 일이 있어서 집에 <laughs> 위로하는 측면에서 <laughs> 저, 저거는 누구 주고요, 이거는 조카 주려고 합니다. 끼우시고요. 이거랑 검은 거랑 검은 거를 다가 껴주라 그러네요. 껴주시고, 예, 이렇게 껴주시면 이 번까지 완성됐습니다. 삼 번 저렇게 생긴 부품도 있나? 예, 이런 부품에다가 검은 거 하나를 끼는데, 검은 거를 관통시켜서 여기다가 끼우라는 거죠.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랍니다. 그리고 예, 요거를 요거 두 개, 두 개를 여기다가 연결해 준다고 그럽니다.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죠? 이 부품 모아가지고 줄넘기 만든 거요. <laughs> 아, 도대체 짝퉁을 몇 개나 사서 그런 산 건지 도대체 <laughs> 그거 보고 얼마나 웃기던지. 에, 요거 두 개를 갖다가 어디죠? 여긴가요? 에, 여기 끼워주시고, 왠지 좀 헷갈리는 듯한, 이번 건 설명서가 조금 헷갈리는 듯한 느낌도 들고. 자, 이번엔 다리 두 개를 어떻게 하려는 거야? 팔 끝에 끼라는 건가요? 이렇게 해서 뭐야? 좀 헷갈리네요. 이렇게 하고 끝에다 끼려는, 아, 양 끝에다가 끼려는 건가요? 아, 지금 정신이 없네 제가. <laughs> 맞나? <laughs> 자, 틀리면 또 가서 끼면 되죠 뭐. 이걸 이렇게, 이걸 이렇게 끼우려는 것 같은데, 이게 맞나요? 맞는 것 같은데. <laughs> 갑시다. 자, 이번엔 발을 만들어 볼까요? 발. 저번에 한번 발을 잘못 꽂아서 혼난 적도 많은데, 발 두 개. <clears throat> 발 두 개에다가 요거 두 개, 그 다음에 요거 두 개, 그 다음에 검은색 다리 두 개를 하는데, 다리, 다리, 그 다음에 네, 요거, 요거, 그 다음에 짜자자잔, 짠. 역시 정품이라 잘 깨지죠? 잘 깨지고 뒤로 가 있고 이렇게 껴주시면 상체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거고요. 이게 제가 조금 조립을 잘못한 것 같은데 아닌가? 잘못한 것 같죠? 예, 아니면 딱 또 고치면 되니까. 아니면 저보다는 저희 조카가 더 조립을 잘하니까 나중에 조카 다시 시켜야죠. 하면서 배워야죠 뭐 저도. 자, 이번엔 다리 옆에다가 데코를 하랍니다. 그래서 끼워주시고요. 그 다음에 노란 거, 그 다음에 빨간 거 총. 어, 이거, 이거는 저, 저번에 그 뭐죠? 그 데콜 거 짝퉁 이천 원짜리 그 안에도 요런 무기가 들어 있었는데 이것도 그렇네요. 총, 총. 네, 거기도 이렇게 총 들어 있었죠? 그래서 이걸 넣다가 끼워 주라고 그럽니다. 어허, 총도 다 끼워 주시고요. 근데 너무 등치에 비해서 총은 좀 작은 느낌이 드네요. 자, 이번에는 다리 하나랑 동그란 거, 네, 이 제품을 이거 뭐 고추도 아니고 이거 뭐야 이거. <laughs> 고추 가리개 됐고요. 잠시 뒤에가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점퍼 같은 거를 잡는 그런 통이죠. 통인데 요거에다가 검은색 길고 짧은 거 요거 한 거 그죠? 이렇게 껴주시고, 그 다음에 아이 아이 지금 다 밀어 끼면 안 되는구나. 껴주시고 밀어서 넣어주시면 점퍼 같은 거 잡아서 이제 분석을 하는 거죠. 아, 이놈들이 어떤 나쁜 놈들이다 하다가 만화에 나오더라고요. 조카 덕분에 몇 번 봤습니다, 저도. 네, 이렇게 해서 뒤쪽에 어, 여기다가 끼워주면 되는 방식인가 봅니다. 너무 아래 있어가지고 됐고요. 여기까지는 완성됐고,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가지고 큰일 날 뻔했다. 껴주시고, 그 다음에 투명한 거랑 요거랑 근데 이쪽에 껴주시고, 요거를 껴서 닫아주라 그러네요. 이렇게 하나 만들고, 두 개 아닌가? 그리고 어, 요 제품에다가 옆에다가 껴주시고, 야, 들어가라. 들어가고 저기에서 옆에다가 껴주라 그러네요. 껴주고, 그 다음에 오, 이거 멋지네요. <clears throat> 껴주시고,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껴주고, 를 네, 여기에다가 장착을 해주라고 그럽니다. 어우, 좀 뭔가 뽀다구가 나기 시작하죠? 자, 좀만 기다려라. 완성시켜주마. 또 똑같은 거 반복. 처음부터 두 개를 만들라 그러지. 또 이렇게 끼고, 저 앞에 끼우시고, 끼워주고, 하다 보니까 숙달이 되네요. 이렇게 해서 옆에다 끼워주시고요. 이거랑 또 끼워서 여기다가 끼워주고, 그럼 이번에 여기다가 끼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끝이 보입니다. 되게 꽤 길 것 같았는데, 예. 이제 메인을 껴가는데 이제 제가 잘못 꼈나 안 꼈나 판단이 되겠죠? 뭐야, 이거랑 요거랑 합체를 하랍니다. 이렇게 끼우는 건가요? 예. 이건 아니고 이렇게 끼우셔가지고요, 이쪽이 위쪽으로. 아, 아무래도 잘못 낀 것 같다는 <laughs> 생각이 자꾸 드는데, 아니면 뭐 다시 하면 되고요. 으, 뭐가 빠졌냐? 아, 다리에서 하나 빠졌네. 이상하게 히어로 팩토리는 저보다 조카가 더 잘하더라고요. 제가 별로 이렇게 아주 좋아하는 그건 아니어서 그런가? 자, 이번엔 타는 거죠? 네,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따가 끼워 주시면 되는 방식입니다. 네, 짝퉁들도 다 이렇게 되어 있죠? 되어 있는데 조종칸 두 개 껴주시고 유리창을 껴서 주시면 보호가 됩니다. 스티커를 붙여주는데 스티커는 제가 지금 못 붙이고요. 이거를 여기다가 껴주시면 됩니다. 주시고, 뭐가 또 이렇게 뭐 많이 남았어. 짠 짜자잔 짜잔. 이거랑, 아이고, 네, 이거랑 껴주시고, 저것도 뭐 같은 거겠죠? 같은 거니까 껴서 어, 양쪽 팔 끝에, 뭐야, 내가 잘못 끼운 것 같다더니, 아하, 이걸 여기에 끼는 게 아닌가? 아닌데 끝에다 끼라고 그랬는데 손을 어디다 껴주죠? 에이, 잘못 꼈다. 어디부터 잘못된 걸 거야? 에이, 칠칠맞게 하다가 또 어디서부터 틀려버렸네요. 뭐 팔이 이쪽인 것 같은데 앞쪽이 있고 뒤쪽이 있나?
자자자, 자세한 거는 우리 조카님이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저는 그냥 대충 모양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습이죠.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왜, 왜 지금 이렇게, 왜 이렇게 원래 좀 시간이 되면 천천히 되는데, 조카가 오늘 오는 시간에 맞춰서 지금 바로 빨리 들어가야 돼서 급하게 사와서 급하게 조립하고 있습니다. 죄송하고요. 네, 무기를 뭐 이렇게 끼우는 방식인가 본데 개판이네요 오늘. <laughs> 죄송합니다. 빨간 거, 아, 좀 기형으로 만들고 있죠 지금. 들어와! 들어오고 뒤쪽에 손을 어디다 끼는 거야? 우선은 그냥 <laughs> 막 껴보겠습니다. 짠짜자잔 짠. 나중에 조카가 조립할 때 옆에서 보고 열심히 좀 배워야겠습니다. 예. 하여튼 뭐 지금 손, 손이 지금 개판이 됐는데, 예. 이런 식의 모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퓨노 제트 머신 해가지고 저번에 그 만화영화 보니까 이렇게 불 화염 방사기인가 그런 거 쏘는 녀석이더라고요. 예, 쏘고 이게 지금 Invasion from Below 해가지고 땅으로부터 습격해가지고, 예, 퓨노가 이거 해가지고 지금 그 대장이 잡혀갔잖아요. 대, 잡혀간 다음에 지금 구하러 가는 그 와중인데, 예, 어떻게 방송이 안 나오고 있어서 잘 모르겠네요. 예, 전체적으로 어우, 멋있긴 하죠. 제가 지금 개판으로 조립을 해서 안습이긴 하지만, 예, 꽤 멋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예, 조카하고 다시 한번 조립을 해서 그때는 좀 신중하게 해서, 예, 제대로 끼워서 멋지게 한번 다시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<laughs> 보시고 너무 뭐라고 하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